남자와 여자는 다르다. 모성애. 수컷은 씨 뿌리면 그만이나 어머니는 그 씨를 위해 평생 흙밭으로 산다. 얼굴. 마이너스 남자는 이력서, 여자는 청구서다. 마이너스 남자에는 살아온 세월이, 여자에는 투자한 돈이 나타난다. 이끌림과 속음. 마이너스 남자는 여자의 외모에, 여자는 남자의 평판에 이끌린다. 마이너스 남자는 여자의 내숭에, 여자는 남자의 허풍에 속는다. 아름다움. 남자는 그 자체를 지배하려 하고 여자는 그것으로 남자를 지배하려 한다. 사랑. 마이너스 남자는 누드에 약하고 여자는 무드에 약하다. 마이너스 남자는 경험으로 알고 여자는 본능으로 안다. 마이너스 남자는 하고 싶을 때 하고 여자는 할 수 있을 때 한다. 마이너스 남자는 못 받으면 주려 하고 여자는 받아야 보여준다. 마이너스 남자는 작은 증거에도 용기를 얻고 마이너스 여자는 증명되어도 불안하다. 옛사랑. 남자는 들었을 때 비로소 궁금하지만 여자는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생각한다. 성공. 남자는 여자를 위해 하려 하고 여자는 성공을 위해 남자를 고른다. 돈이 생기면 남자는 더 벌 길을 찾고 여자는 쓸 곳을 찾는다. 눈물. 남자 눈물은 대포알이지만 여자 눈물은 소총알이다. 동행. 마이너스 남자는 자기보다 잘생기고 돈 많은 사람과 하려 하고 마이너스 여자는 자기보다 못생긴 여자와 하려 한다. 마이너스 남자는 여자를 보고 마이너스 여자는 여자를 본다. 마이너스 남자는 여자의 얼굴과 몸매를 후어 보지만 마이너스 여자는 다른 여자의 옷, 화장, 장식품을 눈여겨본다. 의상. 남자는 어떻게 벗길까, 여자는 어떻게 입을까 고민한다. 붕우 방문. 마이너스 남자는 괴로운 일이 생기면 마이너스 여자는 자랑할 일이 생기면 한다. 칭찬. 마이너스 남자는 상대를 존경할 때 여자는 상대보다 우월할 때 한다. 마이너스 남자는 받으면 어린애가 되고 여자는 받으면 여왕이 된다. 사고. 남자 뒤에는 여자가 있고 여자 뒤에는 돈이 있다. 전화. 남자는 간단한 용건을 위해 여자는 못다 한 수다를 위해 한다. 만취해서 업혀오면 남자는 위로를 받고 여자는 비난을 받는다.